아침에 눈을 떴습니다. 해야 할 일이 없다는 사실이 이렇게 낯설 줄 몰랐습니다. 예전엔 늘 바빴죠. 쉬고 싶다고 아무 생각 없이 하루를 보내고 싶다고 했는데 막상 아무 일도 하지 않아도 되는 하루가 오니까 마음이 불안해졌습니다. 시계를 자꾸 보게 됩니다. 움직이지 않아도 되는데 몸이 먼저 긴장합니다. 자유로워야 하는데 이상하게 가벼워지지 않습니다. 그동안 나는 일을 중심으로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하루의 의미도 나의 가치도 사람들과의 관계도 결국 일이 기준이었죠. 그래서 일 없는 하루는 쉼이 아니라 공백처럼 느껴집니다. 마치 세상은 여전히 돌아가는데 나만 멈춰있는 정지화면 속에 놓인 듯합니다. 그 고요함이 처음엔 낯설고 조금 무섭습니다. 해야 할 일이 없으니 마음이 나를 향해 돌아옵니다. 그동안 미뤄둔 생각들이 조용히 떠오릅니다. 나는 이제 무엇으로 나를 증명해야 할까? 아무 일도 하지 않아도 괜찮을까? 답은 없는데 그 물음이 오래 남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그렇게 생각해 보려 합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아도 내가 살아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충분하다고요. 움직이지 않아도 마음은 여전히 느끼고 조용히 흐르고 있으니까요. 그렇게 오늘 하루는 지나가겠죠. 해야 할 일은 없지만 나를 느끼는 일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게 어쩌면 이 고요한 하루가 내게 주는 진짜 의미일지도 모릅니다.